이 정도까지 했는데 스파링 하면서 이렇게 선수들하고 생각했는데
지금 제가 먼저 시작해요.
아예 한 대 맞으니까 제가 이렇게 치는 소리가 말이 되더라고요.
얼마나 얼마나 더 우리 내가 네?
되게 한 방만
어릴 때부터 배우던 연습을 계속 재미는
그거
제끼려고 하지 말고 앞손을 먼저 써. 앞손을 제끼려고 하지 말고 지영이.
굉장히 사이가 게
그렇지. 원투로 먼저 하라고.
한지 얼마 안 됐어요.
어, 그렇지.
나
어.
관장님한테 한 번씩 불러서 많이 맞거든요.
낮춰야지. 뭐해. 낮춰야지. 그렇지.
아니,
그렇지.
그냥 그때 그때 원래 그냥 제, 제가 제가 마지막에 아니잖아요.
어, 이거리.
네.
그래서 주먹을 흔들거나 아니면 패, 패링을 하거나 아니면 그냥 몸 숙이면서
아, 아,
하면서 들어가거나 그러니까 여러 가지 다른 루트를 있는 거야.
자, 나와.
아직 배운 게 없으니까 일단 지켜지는 있잖아요.
허윤도 빨리 나와. 앞으로. 앞으로 나와.
어떻게 들어가는지 이런 것만 보니까 나도
자, 자, 네 번 돌리고, 그 다음에 앞목.
되게 초보할 때가 진짜 나이보다 많지 이런 생각이 드니까 선수들이 막 허둥지둥
자, 네 번 돌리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돌리고, 돌리고. 맞지?
막 하다 보니까
자, 지금도 똑같이. 자, 시작. 응.
원장님 저 밴드 써도 돼요?
아,
밴드.
아, 넌 쓰지 마.
아니
야, 너는 쓰지 마. 내가 말했어. 너, 내가 말해도 넌 쓸 거잖아.
아,
네.
거기 있잖아.
맞을 때 그 한 방 한 방에 진짜 아프게 아프고
선생님
이게
또 사후세피는.
아니
사후세피 또.
밴드
안 하다가 나중에 야,
와, 난 여기 열어봐.
약하게 할까요? 이랬을 때가 진짜 있었어요. 그래도 그나마 초보자들끼리 이렇게 하는 이유
여기 열어봐. 놔, 놔.
친한
열어보라고.
아, 예.
여기까지 또
치면
얼른 해, 빨리.
좋아해서 이것저것 다 아, 칭찬해주시면 안 돼요. 너무 계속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약간 긁혀가지고 저희 진짜 칭찬해주면 안 돼요.
떨어져서 하려고 그래, 떨어져서.
칭찬해주면 매일 오는 거예요.
떨어져서. 아니, 그냥, 그냥 해야 생길 감이 생겨야.
이제 막 해야 생기는 거야. 어. 순서도 쳐. 쳐. 어. 봐봐. 지현아 봐봐. 자기 계속 돌잖아. 계속 돌잖아. 저 동생 봐봐. 계속 돌잖아. 이렇게. 어. 계속 돌잖아. 돌아줘야 각도가 생기는데 쫓아가잖아. 계속 끌려가는 거야. 끌어 당기고 있는 거라고. 그리고 야, 순서, 순서 이거 봐봐. 자, 여기서 지금 얼굴을 빼놓고 여기다 치고 있는데, 자, 여기서 봐봐.
혼자 볼 때는
자, 여기서 몸통을 치려고 해. 몸통을 치려고 하는데 만약 이러고 있는데 얼굴 치지 않지만 이렇게 제껴봐.
제가 생각하는 그냥 멍청한
어떻게 되겠어? 바로 맞는다고. 바로 맞는다. 이게 의미가 없어, 이 자체가. 어. 그러니까 여기에서 그냥 가장 기본적인 패턴 주고 내가 손을 뻗어서 이렇게 간다. 그럼 여기서 뒷손, 뒷손으로 바로 라이트 body가 되거나 아니면 라이트 어퍼가 된다고. 어. 조건이 달라. 어. 그리고 자, 돌려봐. 자, 여기서 하고 있어. 계속 이제 아까 돌리는 상태에서 돌리지 마.
시작이 약간 이런
와서 어, 뭐, 돌리면서 가. 돌리는 거 아니야. 예전에 그래 태어나잖아.
안 돼.
이게 다 쓸어가지고.
진짜 막판에
이 상태에서 벌려. 벌려. 이거 하고 우리가 여기 손이 이렇게 있다 치자, 여기다 치자. 그러면 돌리면서 칠 수도 있고 이렇게. 그러니까 타격하는 포인트가 그거야. 얼굴을 빼놓고 어깨부터 시작해갖고 여기로 가. 어, 여기까지 다 되니까. 여기에서 아, 이렇게 돼 있어. 그럼 보잖아. 보잖아. 그럼 손으로 앞손으로 그냥 손으로 이 어깨야. 지금 어깨 때릴 수가 없어. 지금. 내가 하는 거야. 이 이상 벌릴 수는 없어. 내가 도는 거야. 내가 도는 거야. 글러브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때리면서. 그리고 이쪽으로 도는 게 아니라 반대.
아,
쫓아가면 안 돼. 거리를 계속 유지하고 있어야 돼. 그러니까 거리감 때문에 계속 당하는 거야. 일로 해. 떨어져. 계속 빨라. 시작.
키가 커지는 거.
아, 오고. 오고, 쓰고.
이게 제가 마약해서 그런지 아니 생각보다 살은 붙어 있는데 근육이나 이런 게
가고. 쓰고. 자, 손 올리고, 자, 몸 풀고, 몸 풀고, 치고. 자, 봐봐. 자, 오른손잡이야. 자, 자, 오케이. 설명 한 번만 그냥 듣기만 해, 되는 사람들은. 자, 쓴 상태에서, 자, 오른발을 뒤로 빼고, 어, 빼주고, 자, 이 상태에서, 어, 오른발, 오른발, 오른손잡이면은 오른발이야, 왼손잡이야?
그때만 옛날 때만 아, 지방 덩어리인데.
그럼 오른발이 빠지면서 오른발이 빠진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빠지면 돼. 자, 손을 주먹을 가볍게 쥐고 팔꿈치를 가볍게 붙여.
아,
팔꿈치를 몸 옆에다 붙이는 거야. 자, 여기에서 자, 먼저 자, 복싱은 기술이 네 가지밖에 없어. 자, 따단단 조심하고. 자, 앞손을 내는 걸 잽이라고 불러. 자, 붙인 상태에서 자, 자, 나가면서 자, 손이 하나. 자, 그렇지. 몸이 뒤로 가 있는 게 아니라 가운데, 가운데 다리 약간 낮추고 손. 아, 거울 봐, 거울, 거울. 이상해, 이상해. 코치님 이쪽 와. 그러니까 어, 이 피드백을 줄 때, 그러니까 이제 어, 우먼도 괜찮아요. 우먼, 우먼은 보이스로만 하고 맨 아니면은 차일드 터치, 터치. 네. 지금 다리가 이렇게 모아져 있잖아. 네. 그러니까 얘기해주면서 다리 옆으로, 옆으로, 다리 옆으로, 뒷발 옆으로, 옆으로. 그리고 다리가 만약에 이상해야 그러면 터치해줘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네.
터치되고 숙여줘야 돼. 자, 다시. 자, 손 올리고 오리발 같아. 오리발, 오리발.
아,
자, 앞발이 나가면서, 앞발이 나가면서 코치 진행할 테니까 저쪽 가서 피드백 해줘.
왜, 왜 에, 안녕하세요.
자, 지현아,
아, 죄송합니다. 네,
두 번 했지? 어, 올라가.
아, 똑같으시죠?
어, 지현이 나와가지고 두 번 볼 거니까.
저부터 시작.
어, 여기 피드백 해줘.
아, 저도
어.
저도 이것도 오래된
어, 이 녀석 첫 번째 라운드 이 녀석한테 피드백 해주고 두 번째 라운드 이 녀석한테 해주고.
나오면서
잘 시켜.
수고하십시오.
가세요. 어. 야, 잠깐만. 영어 해봐.
에?
영어 해봐.
섀도복싱
영어 해보라고.
이 라운드 하고 안 해보면 끝나고
다시.
그렇게
자, 안 뛸 거야.
이 라운드
자, 아빠 나가서 때리다. 자, 뛰고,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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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잽,
훈련을 마치고 가봤어. 나 혼자 내가 가봤거든. 어, 아니 부상을 시작한 거야. 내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주먹 치고, 자, 잽, 잽,
물어보는데 처음에 스트레칭, 섀도복싱, 샌드백, 아니 네, 걔 스파링 안 했어.
잽, 잽, 어, 잽, 잽, 잽,
원래는 줄넘기, 그거 줄넘기를 이걸로 스파링 그냥 끝나고 하는 거야. 그 다음 스트레칭, 그다음 섀도복싱, 간단한 스파링으로 말하는 줄넘기, 그 다음에 샌드백, 그 다음 줄넘기 하고
잽. 어깨 올리지 말고 거울 봐봐. 잽 하고 있어. 올려. 아, 내려. 어, 거기서 몸만 주는 거야. 올리는 게 아니라 내려.
좀 그렇게 하지 않나? 뭔가 그게 더 효율적인 것 같잖아.
어, 다시. 어?
아시안 게임 일 등.
다시 잽. 자, 잽. 그렇지. 자, 잽. 그렇지, 잽. 더 넓은 걸로. 너무 세고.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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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다시. 좀 있고. 자, 그 다음에 빗속으로 내는 걸 스트레이트라 그래. 여기서 그냥 이러기만 하니까 뒷발 돌리면서 투. 어? 빵! 세게 치려고 하지 말고 눈을 쳐도 돼. 자, 투. 좀 쉬고 바로 투. 다시 조금 쉬고 투. 여기 투. 뒷발 돌리고 투.
아, 저 원투가 제대로 안 되는 것 같아. 이게 원래 부드럽게.
자, 다시 투. 뒤로 가. 여기서 그대로. 자, 투. 투.
정현진이 저기 원투를 원투 막 이거 막 이거 원투를 막 길게 원투가
투. 그렇지. 자, 베프를 맞춘다. 또. 자, 숨으면 안 돼. 자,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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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이제 원투야. 신발을 바꿔줘. 자, 여기서 자, 자, 잽, 스트레이트. 자, 자, 원, 투.
어디 갔어?
원, 투. 그렇지.
밀어 밀어.
아니, 안 보여.
아, 틀렸어.
더, 더, 더 많이 하면 더 올라가.
카드 아니야.
아, 이제 자, 다시 봐봐.
이거 좋아져.
다리 봐봐. 다리 봐봐.
틀려 아니 가는
더 빨리, 빨리, 빨리.
No, one, two, no, one, one, two, three.
그러니까 이렇게 다리랑 다리가 가깝잖아.
아니야, 틀렸어. 이렇게 하면 내려왔어.
그러면 공간이 이쪽 가운데
야, 형 하시라고.
준비. 자, one, two. 자, 돌아가네. 자, 다음에 이제 신발 안 신으면 돼. 신발 안 신으면 돼. 자, one, two.
One, two, three.
다시 one, two. 어, 한 발짝 나간다고? 한 발짝 나간다고? 여기서 한다 그랬어. One, two. One, two. One, two. 그렇지. 자, 자, 세 번째. 자, 자, 잽, 스트레이트. 자, 훅이야. 훅이라 그래. 자, 여기서, 자, 여기서, 자, 몸을 회전을 하면서 하나, 둘. 원, two는 직선, 잽, 스트레이트. 훅은 훅을 말하는 거야. 너희들 쓰는 거. 자, 여기서 몸이 돌아가면서 기역자. 자, 허리 돌아가면서 훅.
맞아, 맞아, 훅, 훅.
반대쪽 훅. 그렇지. 다시 올리고. 자, 뒷손 해보자. 뒷손 쉬우니까 훅.
많이 너무 많이 넘어가지 말고.
어,
훅.
아니 이거 뭘, 뭘 뻗어봐. 아, 뻗는 습관이 뒤에서 똑같아.
자, 훅.
And
자, 훅.
step, step.
자, 엉덩. 눈 놔주고 뒤로 뒤로 뒤로. 자, 뒤로 간다.
One, two, three.
이렇게. 거기가 거기가 들어가. 훅. 그렇지.
Three, two.
훅. 훅.
오케이.
훅.
Good, step.
어, 잘한다. 어. 그렇지.